시험에 100% 합격하는 독서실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하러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말씀 조용하게 하셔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제 전화 드렸었는데요.
예, 일단 독서실 구경부터 하시죠.
밑도 끝도 없이요?
예. 백문에 불여 일기된다고. 여기는 다인실이에요.
아, 가격이 얼마나 차이 나나요? 1인실하고?
1인실은 한 달에 13만원, 여기는 11만원.
2만 원 차이군요.
예.
다인실은 이렇게 커튼을 이용해서 이 커튼은 2개월에 한 번씩 세척해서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어요.
여기 다인실은 이렇게 시끄럽거나 하진 않나요?
우리 독서실은 대규모 독서실이 아니고 70명 정도가 이용하는 작은 독서실이어서 큰 소음이 없어요. 그리고 중고등학생보다는 공무원들이 많이 이용해서 조용한 편입니다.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6시 이후에 오잖아요.
네. 네.
6시 이후에 오면 1인실 좀 좋은 곳이랑 다인실 좋은 곳이랑 또 동일하게 5,000원만 먹는다는 거.
네. 아, 1일권 5,000원이요?
예, 6시 이후에 오시면.
아, 6시 이후에? 이거 직장인이면 뭐, 아, 이 복도가 엄청 인테리어가 예쁘네요.
예.
이거 1인실인가요?
예, 이런 식으로 프라이빗하게 자기가 뭔가 목표할 수 있는 걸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끔 꾸며져요. 한 달에 13만 원.
LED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밝기 조절하고 여기 앉아서 공부하시면 돼요. 바닥이 아주 깨끗하답니다.
이제 휴게 공간을 간단하게 카페테리아처럼 뭐 간식이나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뭐 도시락이나 이런 거는 여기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되시고요. 잠시 이리 와보시겠어요? 예. 전자레인지 사용할 수 있으시고요.
이쪽에는 컴퓨터 3대가 있어요. 여기서 강의 듣고 PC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는 스피커 품질이 매우 좋답니다.
커피는 매일 아침 실장님이 직접 핸드 드립해가지고 여기 내려주시는 건데 이것도 아침에 한번 제공되니까 일찍 오시는 분들은 이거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다과나 제가 최고 좋아하는 델로스, 이 과자는 항상 무한 리필이랍니다.
아, 10개씩 먹어도 되나요?
예, 20개씩 드셔도 돼요. 이거 저기 입석해서 이게 공부를 할 수도 있고요.
아, 네.
우리 독서실은 요즘 미세먼지가 밖에 심해서 독서실 내에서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이용 가능하시고요.
등록하실 건가요?
아, 네. 등록하고 싶네요. 1인실로 하고 싶은데 13만 원이요.
1인실은 13만 원이고 다인실은 11만 원이에요. 근데 만약에 장기로 끊으실 경우에는 할인이 더 돼요.
토요일까지는 새벽 2시까지, 일요일 12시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네. 아,
1년권을 장기로 등록을 해주시면 20%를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엘리트 독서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옆 독서실도 이렇게 둘러보고 왔거든요. 근데 사실 뭐가 더 나은지 모르겠어요. 장점을 20초 만에 어필해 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첫째, 독서실 입지가 매우 조용한 곳에 있어요. 술집이라든지 그런 곳에 노출이 적고요. 원장님이 아주 자녀들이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청소를 하기 때문에 저 맨발로 다녀도 깨끗해요. 예, 실내와 소음도 없는 편이고요. 무엇보다 저희는
엘리트 독서실 효자점은 공부 잘 되는 독서실, 집중 잘 되는 독서실, 시험에 100% 합격하는 독서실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하러 오세요. <laughs>